안녕하십니까. BDU 방송반 주은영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지난 9월 7일 본관 5층에 BDU 북카페를 오픈하였습니다. 카페 라운지, 스터디룸, 세미나실을 다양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마련되었습니다. 전자도서관도 새롭게 리모델링하여 최신식 기기로 이북을 열람할 수 있도록 비치하였으며 전자도서 외 교수님들이 후원한 전공 및 일반 도서 1,400여 종을 비치하였습니다. 도서 열람석 8석, 논문 검색대 6석 등의 시설을 갖추었습니다. 양상백 총장은 오픈식 축사를 통해 전자도서관 및 북카페 오픈을 계기로 학생들이 학교에 대한 애교심을 더욱 고취시키며 학생들 간의 소통의 장이 마련되어 오프라인 활동을 활발히 할 수 있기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두 번째 소식은 Let's Go BDU Homecoming Day입니다. 지난 9월 16일 토요일 총동문회 주관으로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동서학원 박동순 이사장, 장제원 국회의원, 우리 대학 동문과 교직원 가족들이 모인 뜻깊은 자리였습니다. 2006년 제1대 이경호 총동문회장부터 제5대 박성범 회장까지 성장을 거듭한 총동문회는 3부에 걸친 행사에서 문화공연을 시작으로 자랑스러운 동문상, 총동문회 장학금 전달식, 그리고 흥겨운 장기자랑으로 열기를 높였습니다. 박성범 총동문회장은 축사를 통해 성장하는 총동문회가 되도록 재학생과 졸업생의 참여와 관심을 당부했습니다. 다음은 BDU 리더스 클럽 소식입니다. 지난 9월 16일 2학기 리더스 클럽 팀 리더 임명식과 교육을 실시하였습니다. 리더스 클럽은 선후배 간의 교류를 통해 대학 생활에 대한 두려움과 불안감을 해소시키고 나아가 학교 적응에 도움을 주는 활동으로 신입생들이 대학 공부에서 나 혼자가 아니라 선배와 동기들의 도움을 통해 학교 적응과 더불어 대학 캠퍼스의 낭만을 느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2017학년도 2학기에 신설된 프로그램입니다. 팀 리더는 1명, 팀원은 9명 내외의 1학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날 행사를 참석한 양상백 총장은 이 자리에 참석한 분들은 신입생의 도움을 주는 각 팀의 리더일 뿐만 아니라 부산 디지털대학교의 리더이며 학생들의 사랑에 감사하다라는 인사말을 전했습니다.
BDU 방송반 정충일입니다. 우리 대학을 빛낸 소식입니다. 지난 9월 1일 교수학습지원센터 김혜진 팀장과 교무처 강현석 수업 담당자가 국민교육발전 유공자로 선정되어 교육부 장관 표창을 받았습니다.
본 수여식은 양상백 총장이 대리 수여하였으며 우리 대학 직원이 평소 직무에 충실히 하고 자신의 맡은 일에 사명과 헌신으로 임하며 성실하게 기한 공로를 다시 한번 인정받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11월에 있을 행사를 알려드리겠습니다. 11월 11일 토요일에는 동서학원 산하대학, 경남정보대학교, 동서대학교 그리고 본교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동서가족연합예배가 대학교에서 있습니다. 이후엔 가을 축제인 추계학술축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추계 학술축제에 많은 참석 바랍니다. 환절기 건강 유의하시고 다음 뉴스에 찾아뵙겠습니다.